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투가의 이정엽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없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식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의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우선은 월투가 채널이 며칠 전에 드디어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빌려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인플레이션이에요. 제가 MTN 머니투데이 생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2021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몇 년 동안 주식시장과 세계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줄 한 가지를 뽑으라면 저는 인플레이션을 뽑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영상으로 따로 준비를 했고요. 사실 인플레이션은 주식 또는 비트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요즘 뉴스를 보시거나 경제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는 자주 들리는 단어일 거예요. 그만큼 우리 생활에 중요하고 흔할 수 있는 단어지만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그만큼 잘 알지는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최상과 중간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슬라이드는 이걸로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주식이나 비트코인 혹은 다른 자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내가 왜 굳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라는 질문을 합당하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슬라이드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top-down approach고요. 두 번째가 bottom-up approach예요. 우선 top-down approach는 무슨 말이냐면 투자 아이디어를 찾을 때 위에서부터 아래, 즉 큰 그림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 이득을 보는 회사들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겠다. 아니면은 나는 하반기부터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갈 걸로 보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면 이득을 보는 은행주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방식의 투자가 어떻게 보면 top-down approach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bottom-up approach는 회사의 펀더멘탈을 위주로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대표적인 분들이 워렌 버핏, 찰리 멍거 이런 분들이 있겠죠. 이런 분들은 bottom up, 즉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요. 인플레이션이 오를 거다, 뭐 금리가 오를 거다, 조만간 주식시장이 폭락할 거다. 이런 거시적인 경제에 대한 예측은 사실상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경제 흐름을 예측해서 투자를 하기보다는 나는 그저 좋은 회사를 찾아서 그 회사의 경제 상황에 상관없이 투자를 할 거라는 말이죠. 그래서 bottom up approach는 투자 아이디어의 중심이 경제가 아닌 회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면 top down approach의 투자 방식에 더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bottom-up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들 도움이 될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2021년도 지금까지의 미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세 가지의 큼직한 주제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는 시장들, 즉 버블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하루가 멀다 하고 거의 매일 신고가를 찍고 있고요. 미국의 집값 또한 역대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조금 다른 것은 다양한 종류의 원자재들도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경제 흐름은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을 매일매일 경신하고 있는 미국의 부채와 미국의 달러 통화량이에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3월에 올렸던 2021년 주식시장과 비트코인의 전망 영상에서 나름 자세히 설명을 드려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후로 두 달이나 지났는데 이 부채와 미국 달러 통화량의 팽창 문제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부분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바이든 정부가 기업에게 매기는 세율을 21%에서 28%로 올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부유층이 내는 세율 또한 인상을 하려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경제 흐름은 제로금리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금리가 이렇게 낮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포함한 다양한 시장의 버블이 지금까지 계속 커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고요. 이 낮은 금리 때문에 정부에서는 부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큰 우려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크고 작은 버블들이 터지기 시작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정부, 개인, 기업의 부채가 문제가 되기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제로 금리를 유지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 이 금리를 올리게 만드는 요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이 영상의 주제인 인플레이션인데요. 인플레이션이 어느 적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을 제어하게 돼요. 그런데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올릴 때는 인플레이션과 함께 고용지표를 보거든요. 그 이유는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돈을 빌리는 비용, 즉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말이기 때문에 경제 성장을 더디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고용지표가 어느 정도 튼튼하지 않는 한은 금리 인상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결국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 시스템에 존재하는 엄청난 양의 부채들이 시한폭탄으로 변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과 같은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다양한 버블들이 터질 수 있다는 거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기 전에 고용지표에 대해서 간단한 정리를 먼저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미국 시간으로 5월 7일 금요일에 4월달 고용지표 관련 자료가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많이 낮게 나왔어요. 우선 4월달 비농업 부분 신규 일자리가 100만 개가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됐었는데 실제로는 26만 6천 개밖에 증가하지를 않았고요. 이건 거의 역사적으로 가장 심하게 예상치를 하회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실업률 자료도 같이 나왔는데 4월달에 예상치가 5.8%였어요. 근데 실제로는 6.1%였어요. 이 숫자는 3월달에 실업률인 6%보다도 오히려 올라간 수치이고요. 연준에서는 이 실업률을 코로나 전 레벨이었던 3에서 4% 정도로 목표를 하고 있고 그 수치까지 가려면 아직 800만 명이 더 일자리를 찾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용지표와 관련돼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직원을 자르는 것보다 새로 뽑는 것이 시간이 더 걸려요. 그리고 코로나 전 레벨로 가기까지는 아직까지는 갈 길이 멀고요. 그리고 고용지표만 본다면 연준이 금리를 올라가기 시작할 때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그 이유 때문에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5월 7일 금요일에 10년물 금리는 하락을 했고요. 주식시장은 오히려 0.7% 이상 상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고용지표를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고용지표가 좋게 나올수록 빠른 금리 인상 우려 때문에 주식시장이 오히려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고용지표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연준이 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고용지표는 그런 면에서는 그렇게 우려스러운 지표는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지표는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인플레이션이죠. 우선 인플레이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많은 분들은 인플레이션을 물가 상승으로 이해하시는데 우선 물가의 상승을 뜻하는 게 맞고요. 그 말은 우리가 평소에 사던 것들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똑같은 금액으로 똑같은 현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점점 줄어들게 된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인플레이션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면 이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어요. 인플레이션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매기는 세금이다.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이 5%라면 매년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 이유 없이 5%의 세금을 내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란 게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어떤 상황인지를 우선 지난 60년 동안의 미국 인플레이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1970년대 그리고 1980년대 초반에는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게 높았어요. 예를 들어서 1980년도 3월에는 인플레이션이 무려 13.8%로 피크를 찍었었고요. 그때 인플레이션이 미국 경제에 엄청나게 큰 문제였었어요. 그래서 1979년도에 미국의 카터 대통령이 연준 의장으로 그 당시에 연준의 멤버였던 폴 볼커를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1979년도 11.2%에서 1981년 6월까지 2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20%로 인상을 시켜요. 다르게 말하면 그 당시 이자율을 20%까지 올렸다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경제가 무너지고 recession이 오겠죠. 물론 인플레이션은 보시다시피 빠르게 내려갔지만 실제로 1980년부터 1982년까지 2년 동안 recession이 왔었어요. 다시 인플레이션 차트로 돌아와서 2008년도 금융위기 때부터 지금까지의 인플레이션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그래도 한 번도 엄청나게 높았던 적이 없었던 거죠. 거의 평균적으로 2%고 물론 최근에 이제 올라가긴 시작했지만 여기서 질문은 앞으로 많이 올라가게 될 거냐 아니면 다시 내려올 거냐, 이게 관건인 거죠. 그래서 이 10년 동안의 기간 동안 총 3명의 연준 의장이 있었는데 2006년부터 2014년까지 년까지 재임한 벤 버냉키는 2008년도 금융위기 때 기준금리를 5.25%에서 0%로 낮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2% 이상으로 조금씩 이렇게 올라갔던 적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다시 내려왔죠. 그리고 2014년부터 2018년까지 재임한 제넷 옐렌 또한 거의 제로 금리를 계속 유지를 해왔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 또한 낮은 금리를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연준 의장의 리더십 아래 거의 제로 금리의 환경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이 많이 높았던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는 조금 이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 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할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크게 세 가지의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수요의 증가죠. 경제가 좋아지게 되면 소비가 자연스럽게 증가를 하고 소비가 증가를 하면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공급을 그대로라는 가정하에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고요. 지금 2021년도 상황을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만 있고 또 정부에서 경제부양책의 한 부분으로 체크를 여러 번 보내주다 보니까 쓰지 않고 가지고 있는 돈이 2.2천조 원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백신 보급이 가속화가 되고 여름쯤부터 경제가 정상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그 돈들이 시중에 풀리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는 두 번째 요인은 공급의 감소예요. 공급이 감소하거나 혹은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제품들의 원자재들이 굉장히 귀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원자재 가격 폭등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목재, 영어로는 lumber라고 하는데 이 목재의 가격은 올해만 2배가 넘게 올랐고요. 지난 1년 동안은 무려 거의 5배가 올랐습니다. 거의 비트코인 수준이죠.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그런 원자재를 가지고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들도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인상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번 1분기 실적 발표 때 Berkshire Hathaway, Procter & Gamble, Clorox 같은 이렇게 국제적인 세계적인 회사들이 가격을 적게는 5%에서 많게는 10% 이상까지 인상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원자재 가격 폭등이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세 번째 이유는 통화량의 증가예요. 시중에 떠도는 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돈의 가치는 줄어든다. 이런 원리인 거죠. 지금 코로나 상황을 보면 지난 1년 동안 트럼프와 바이든 정부가 총 6천조 원의 경제 부양책을 이미 냈고요. 바이든은 추가로 4.6천조 원의 경제 부양책을 계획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제 부양책의 대부분은 결국 통화량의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즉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고 앞으로 심각해질 수 있다는 증거가 여기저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은 인플레이션이 오더라도 일시적일 거다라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첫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 두 명의 연준 의장 아래 굉장히 공격적인 경제부양책과 낮은 금리 환경 속에서도 과거 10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됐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는 게 이 제롬 파월의 가정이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수요 공급의 불일치로 인해서 생기는 인플레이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수요 공급이 안정이 되고 인플레이션과 원자재 가격도 안정을 찾게 될 거다라는 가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조금 저의 주관적인 생각인데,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사실 인플레이션보다 더 무서운 게 금리 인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 금융 시스템에 존재하고 있는 지금 부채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 부채들이 시한폭탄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 인상을 최대한 미루는 것이 최선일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되기 전에 미리 금리를 올림으로써 조치를 하기보다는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올라갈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그게 진짜 문제가 되었을 때 금리를 올리는 게 더 낫다는 계산인 거죠. 이에 대해서 월가의 반응도 많이 엇갈리고 있는데, 제롬 파월가 동의하는 그룹이 있는 반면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전무후무한 경제 부양책과 국민들에게 직접 3,200불을 나눠주는 것 때문에 이번에는 다를 거다, 즉 인플레이션이 큰 문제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룹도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에 생길 수 있는 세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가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말처럼 일시적인 걸로 끝이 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연준 입장에서도 금리를 올릴 이유가 더 줄어드는 거고, 지금과 같이 저금리 정책을 앞으로도 몇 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이 갖춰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경제 성장에도 긍정적이고 주식시장도 특별한 악재가 없는 한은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중간 시나리오인데, 연준이 입장을 바꿔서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인지를 하고 이제 테이퍼링을 시작하고 금리 인상을 천천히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 그 뉴스가 날 때는 주식시장에서 부정적으로 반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금리 인상 뉴스를 소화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버블이 갑자기 터지는 그런 우려스러운 상황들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지금 흐름대로 가다가 결국 인플레이션이 정말 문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 연준은 금리 인상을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에 가파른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금융 시스템에 계속 커지고 있던 버블이 갑자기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당연히 1번이 됐으면 좋겠지만 정답은 사실 시간이 지나야만 인플레이션의 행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경제 지표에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주식시장이 이 위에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어디 쪽으로 기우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앞으로 변동성이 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생각보다 정말 많은 내용을 이 영상에 담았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